이게 색깔이 이렇게 나오네. 밤이라.
플래시가 안 되면은
응. 동영상을 해가지고 우리 좀 보여주려고 했더니.
너무 이쁘다. 올라오니까.
여기가 동영상이 있잖아, 이거. 이렇게 누르면 되는 거, 이거?
아빠, 위에서 찍.
이거 누르고, 그 다음에.
저도 찍어주세요.
그 다음에.
뒷모습이랑 같이.
하나, 둘, 셋.
셀카 찍어.
아, 근데 너무 위에서 이렇게 내려 찍으니까 얼굴이.
그래요?
네.
동영상 싶은데.
그지? 이상해 보이지? 어이, 집사님 작년에 우리 이 계단 올라갔었나? 아유. 시꺼매서 잘 안 나오죠? 아이고, 내 소리 다 녹음되나 보네.
올라가면 끝이네. 왜 올라가지? 동영상 하는 거.
이제 내려가는 거래. 이제 내려가는 거래, 수산이.
거기 없어.
이제 내려가는 거래.
김서원의 진달래꽃이라는 나보기가 역겨워.
네? 시꺼멓게.
하나,
아니, 내가 옆에 있어서 어떡하나?
괜찮아. 스마트폰이에요?
저요?
아니래도 딸내미한테 보내주면 되지. 그럼.
우리 옛날에 찍던 데 어디야? 그 장소가 없어졌구만.
아니, 고기는 이렇게 조금 내려가면서야.
자, 여기 찍어봐요.
와, 거기 예쁘다.
아이고.
집사님 빨리 와.
난리 났어.
아, 흑백이 찍자.
멋있다.
옷이 더 색깔이 나온다.
멋있다.
집사님, 정봉 집사님 한 번.
지금 찍고 있어. 지금 찍고 있어.
제가 캠코더 찍고 있는 거니까.
그래?
예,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비디오로 찍고 있어.
같이 다 서보세요. 여기 멋있다. 다 들어가세요, 전부 다.
선명도가 틀리네.
내리막길이야 이제?
남자들이 다 잘하는 건 아니야.
서로가 내 파 내 파도 그죠? 대청소하고. 필요 없으면 나 혼자 다듬어서 내가 해서 줄게.
집사님, 여기서 한 번 더 좀 찍어봐.
알았지?
달빛에. 어? 그리고 잘 여기서 한번 찍어봐 나오나
오늘 식사하고 만두 만들고 그냥. 그리고 언제 하면 10시쯤 11시나 끝나야 돼.
그러니까 또 식혀가고 바로 담아야 되니까. 내일 대청소하고.
저녁 때 와서.
응, 대청소하고.
오전이면 끝나니까.
2시면 끝나니까 밥 먹고 가서.
그냥 간단하게. 다 안 끄집어내고 그냥
싱싱하니까 다듬는 건 금방 다.
10시에 만나야 되나?
밤이면은 아주
이건 또 왕복도 나오네.
마포 먹을래?
마포는 있는데
마포 먹을래?
그게 두 개나 없어.
그냥 금방만 해. 가을에 와서.
아니,
그지? 김서울이
혹시 무슨 뜻인가? 나보기가 역겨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고 영전의 약산 진달래꽃 아름다운.